너무 좋아. 공주 신이 나. 음. 먹어야지.
소야 안녕? 소아야 안녕?
아니 비행기도. 피크민. 여행은 이제 시작인데, 어머 너무 이렇게 빨개. 아빠가 왔습니다. 즐거운 시간이었나요?
소야. 제주에서 만나요.
댐댐댐댐.
소아야 안녕? 소야 안녕? 제주 도착.
예뻐라. 비용 비용. 십오 시 오십사 분. 우리 꼬맹이들은 카시트에. 숙소 가는 길.
화장실. 오, 샤워실. 네, 테이블이 하나 있고 냉장고, 전자레인지. 여기는 침대가 있는 방이고 여기에도 화장실. 화장실이 있고 욕조까지. 여기는 이제 거실 있고. 쌍둥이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여기는 이제 온돌방, 발코니도 있네. 네, 안녕하세요. 지금 여기는 제주도입니다. 제가 제주도에 온 이유는 최근에 해외로만 다녔기 때문에 국내 여행도 오고 싶었고, 이번 주가 와이프 생일입니다. 제주도로 이제 사 박 오 일 여행을 왔고요. 여기 숙소는 섭지코지 쪽에 있는 휘닉스 아일랜드라는 곳이고요. 여기서 이제 이 박을 하고 그랜드조선으로 옮겨서 이틀을 더 묵고 사 박 오 일 일정으로 제주도에 있을 예정입니다. 그럼 제주로 가보시죠. Let's go. 같이 가!
짠.
오, 귀엽네.
아홉 시 오십일 분입니다. 너네 자야 돼. 너네 자야 한다고. 자야, 자야 돼. 오, 이런 느낌도 있고요.
손 안 대고 깎아먹는 아기. 양손으로 야무지게 먹는 아기. 똥쟁이 등장. 날라오는 똥쟁이. 여기 이불 좀 잘 덮어줘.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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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시.
너무 예쁘다.
와. 수아야 안녕? 수아야 안녕? 나, 암.
또 미안해 미안해. 아,
Mommy for you.
수아야?
아, 아, 아버 잘 먹네.
왜, 왜, 왜?
밥 안 먹을 거야? 사진 찍으러 가자. 예.
엄마.
할게요. 짐 내려놓을게요. 자, 아빠 안아주세요. 어.
잘했어? 그래도 엄...
아.
너 진짜 그만 울어라.
보자. 아, 음.
수아.
줄게, 줄게.
댐댐댐.
음, 그렇게 많이 안 불었네.
다행이다.
수호야, 낮잠 안 잘래? 수호야, 낮잠 안 잘래? 은지야, 낮잠 안 잘래?
저거.
이 인 세트?
어. 해.
짠.
왜 아기들은 아빠 앞에만 가려고 하지? 근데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빅 스팸 김치 덮밥.
막차를 하려고 했는데 아기가 안 자요. 어떻게 됐건 먹어보겠습니다. 잘 자요. 소야 안녕? 소야 안녕?
나는 조롱둥이. 화장할 시간이 없는 쌍둥이 엄마. 그가 왔다. 무새가 왔다. 허, 무새가 무너졌다.
카페가 닫았습니다. 사월 이십사일까지? 저기 말한 건가? 오.
엄청 비싸겠지?
음.
은주도 맘마 먹어야 되는데 은주는 없어. 은주야, 맘마 줄까? 오늘 날씨가 매우 좋습니다.
슝.
와, 멋지다.
육공팔. 돌아오겠습니다. 오, 오 좋다, 방. 오, 여기 화장실, 아기 욕조 준비, 어메니티, 오, 아기 것까지. 샤워실, 변기가 여기 있네요. 안녕. 가드도 이렇게 설치해 주셨고요. 가습기도, 아기 의자까지. 여기는 뭐 garden view라서. 네, 그랜드 조선 와가지고 체크인 했고요. 여기서 이제 앞으로 더 이 박을 할 예정입니다. 방이 생각보다 커서 아이들도 잘 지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잘 지내다 가겠습니다. 그랜드 조선 진심 좋네요.
음, 맛있다.
꽃게탕면?
응.
돼지. 꽃게. 와우, 점보스. 푸짐하다. twenty-four hours open. 이십사 시간 술을 먹을 수 있다는 뜻이죠. 오.
갑자기 지쳐 보이죠?
누구랑 얘기하는 거야? 입니다.
날씨가 아주 좋습니다. 요미요미 떡빵 맘마밀 맘마 아기 치즈 일 단계. 하지만 지쳤습니다. 안 지쳤습니다.
네뉴. 수아야, 안녕? 소야 안녕? 소야 맛있니? 소야 맛있니?
좋아요, 좋아요.
오늘 생일 아니신가요?
나 오늘 생일 안 할래.
짠!
안 돼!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 후, 와, 박수!
우리 문수아 속도 좀 봐.
소야 맛있어? 소야 맛있어?
우리 수 졸려서 눈이 쬐꼬만해졌어.
짠! Good night. 소야 잘 잤니? 매우 잘 잤군. Good night시.
십이 편.
짭짭뼈국. 도다리 해장국. 소야 안녕? 수영 가자. 예. 소야 재밌니? 소야 재밌니?
뿡! 수 안녕.
소야 안녕. 안녕. 잘가.
자, 이쪽으로 들어간다. 네. 짠, 고생.
짠.
만.
소야, 떡밥 먹니?
아이고 예뻐야. 혹시 지치셨나요?
네니요. 짠. Good night. 소야 잘 자니? 소야 잘 자니? 집에 가자. 네. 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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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잼.
그럼 B세트로 두 개 주문할게요.
나왔어?
오늘도 지쳤네요.
짜잔.
아, 약간 음료수가 아니고 컵빙수 같이 생겼네. 이거 먹으면 목말라. 인가 봐, 도리도리해.
소야 안녕? 소야 안녕? 아, 여기?
<laughs>